안녕하십니까, 김민규 기자입니다. 오늘은 대구 유림한의원 조남학 원장님 만나서 조남학 원장님께서 성기능 장애, 성생활 관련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유림한의원 조남학 원장님은 50년 넘게 이와 관련 치료에 대해서 임상 경험까지 하신 분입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림한의원 조남학입니다. 예, 성기능이라 하는 장애는 병이 올 수 있다는 징조로 노화와 질병과 건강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는 미리미리 대비책을 써야 되고, 우리 몸은 쓰면 어떤 부위도 쓰면 쓸수록 발달하고 안 쓰면은 퇴화가 옵니다.
예. 예. 예.
예를 들어 운동선수나 머리를 쓰는 학자들이 쓰면 쓸수록 발달하는 것과 마찬가지고, 또 성기능도 하면 할수록 강해지고 또 안 하면은 쇠퇴가 오는 것입니다.
예. 예.
그래, 그 다음에 예.
원장님, 그렇다면 이와 같은 관련해서 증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증세는 발기부전, 조루, 성욕감퇴, 지구력 부족, 낭석, 정액결핍, 유정, 혈정, 수족냉증, 요통, 이명 등의 증상이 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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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님, 그렇다면 성생활이 건강에 직결된다는 말인데요. 성생활을 하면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나요?
예. 성생활은 일반적으로 생명체가 생존하는 거와 생식하는 것이 있는데, 생식은 우리 성생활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데, 성생활을 하게 되면은
예. 예.
운동 효과로 인해서 혈액순환을 촉진해주고 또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면역력을 길러주어서 건강에 좋아집니다.
예. 예. 네.
그러면 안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예.
안 하면은 부부간에 또 부부간에 정오만 쌓이고 건강은 악화되고 삶이 무의미해집니다. 그러니까 성생활을 해야만 하는 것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예.
원장님, 그런데 이거는 뭐 여담인데 남자는 막 성생활 하려 하고 여자는 성생활 안 하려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는 사전에 성생활을 하려고 하고 안 하려고 하는 거는 사전에 사랑이 깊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원장님, 그렇다면 성기능 장애가 있다 그러면 성기능 장애 치료법은 어떤 것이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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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피로하고 성생활을 하기 싫으면은 원인과 증상을 면밀히 분석하고 적당한 운동과 스트레스 같은 정신적 안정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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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음식, 성기능에 좋은 음식들을 먹어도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천상의 약을 복용해야 되는데, 정액을 보충하고 정력을 돋아주는 신기환을 복용하면은 성기능 개선은 물론 건강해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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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강에 좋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원장님, 그럼 제가 그 신기한 같은 경우는 어떤 원리인가요?
예. 예. 신기환은 정수를 보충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정력을 돋아주는 그런 약입니다.
예, 예. 그,
방약합편에 나와 있고 우리 책에 동의보감 방약합편 상한론을 비롯해서 나오는 처방이 많습니다. 예.
원장님, 예전에 보면 뭐 해고신이 좋다, 뭐가 좋다, 뱀이 좋다 이던데, 뭐 그런 건 다 좀,
이제 의학적으로 성분상 어떤 게 좋고 나쁜 게 있습니다만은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내 몸에 흡수가 안 되면은 소용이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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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러니까 그 세구신이 좋다 한들 내 몸에 흡수가 돼야 되는데 그거를 흡수시키려고 하면은 그에 대한 효소 작용을 잘 알아야 됩니다.
예, 음,
예, 아무리 좋은 뭐 맛있는 음식이라도 내 몸에 흡수가 안 되면 그만인 것처럼, 예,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그 효소제를 잘 이용해야 되는데 앞으로 후진들이 발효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있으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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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원장님 하나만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예. 예.
이제 원장님 발효신기환 같은 경우는 동의보감에 나오는 신기환이 있던데 오늘 발효시켰다 이 말씀입니까?
예, 발효를 시키다는 겁니다. 발효를 시켜 해보면은, 예, 발효라 하는 거는 우리가 쌀로, 예, 할 수 있는 방법은 죽이나 밥이나 떡밖에 안 되는데, 발효를 누룩이라는 효소제를 넣으면은 술이라는 다른 물질이 생깁니다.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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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마찬가지로 발효하게 되면은 이 몸에 좋은 것도 있고 또한 흡수력도 강화시켜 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음, 예, 음, 음, 아, 예, 원장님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하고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꼭 도움 말씀 주십시오.
예, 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